반갑습니다. 일파입니다. 당신이 자녀를 최고의 영재, 훌륭한 자녀, 최고의 명문가 집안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부자로 만들고 건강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 비법은 바로 영원 철학의 비법입니다. 소승은 수천 년 동안 우리 스님들로부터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영원 철학의 전수자 일파입니다. 영원 철학의 비법이란 바로 우리 자녀들이 훌륭해지고 공부를 잘하고 영재가 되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부자가 되고 그리고 손도 안 대고 약 한 첩 없이 사진 한 장으로 암이 호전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? 그러나 사실입니다. 소승이 영원 철학 비법을 전 국민에게 전수하기 위해 지난 이십 년 동안 서울대, 명문대, 고시 합격을 수많은 학생들을 이루어냈습니다. 그리고 이 병원에서 포기한 암 환자들, 불치병들 사진 한 장으로 손도 안 대고 약 한 첩 없이 호전을 시켰습니다. 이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경제연구소에 경제를 예언하여 주었습니다. 끝으로 서울시장, 국회의원, 대학 총장 두 번의 대통령을 당선을 시키면서 영원철학 학문을 하선하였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시간, 장소, 날짜, 실명까지 밝히면서 소승이 열두 권의 저서를 출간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네이버에 일파 스님을 검색하시면 약 오백 카트 이상의 동영상이 있습니다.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모두가 건강하시고 부자가 되시고 명가 집안을 만드시라고. 그런데 이 비법을 설명하는데 어떻게 이십 년의 세월을 다 설명하겠습니까? 열두 권의 저서를 다 설명을 하겠습니까? 아주 간단한데, 간단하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느 누구나 <coughs> 좋은 기운이 들어오느냐 나쁜 기운이 들어오느냐 요거 하나입니다.
아무리 자녀가 공부를 하려 해도 나쁜 기운이 들어오면 할 수가 없습니다. 좋은 기운이 들어와야 됩니다. 이거 다 설명 못하니까 바로 밑에 이 소승이 오십오 분짜리 동영상이 있을 겁니다. 이것만 이해하신다면 바로 당신의 자녀는 부자가 될 수 있고 최고의 명문가 집안이 될 수 있고 당신의 자녀가 훌륭해질 수가 있습니다. 시간을 내시어 꼭, 꼭 바로 밑에 있는 동영상 보시고 모두들 명문가 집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